12월 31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44편 1절에서 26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주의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셀라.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심이요 그들을 판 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뭇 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들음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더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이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 시편은 탄식시인데요. 시인은 하나님의 백성이 납득할 수 없는 환난으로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는 현실 앞에 탄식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호소합니다. 그런데 이 탄식과 간구에 앞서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행하신 놀라운 역사 또 그 큰 은혜를 떠올리고 있습니다. 현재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이 잘 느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확실하게 나타난 과거를 회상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민족을 정착시키신 역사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조상들의 능력으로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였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도우심을 상징하는 표현을 세 가지나 사용하면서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의 삶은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셔야 우리 인생은 제대로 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뿌리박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시인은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잘 믿어서도 아니고 말씀에 순종해서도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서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 그 무엇보다도 더 귀하고 감격스러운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고 계신다.
시인은 현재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백성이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나의 왕이라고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있지만 하나님만이 참된 왕이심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이라는 이름을 사용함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상기시키고 그 언약에 의지해서 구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 언약의 근거에 하나님이 왕이 되실 때 우리 삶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의지할 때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승리할 수 있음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칼과 활이 아니라 주의 이름이 구원을 가능케 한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는 그때 다윗처럼 주의 이름으로 원수를 밟을 수 있습니다. 재능이나 실력이 우리의 미래를 보장하지 못합니다. 주의 이름이 우리 앞날을 붙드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인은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놀라운 구원과 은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해 영원히 감사의 고백을 드립니다. 과거의 큰 은혜를 되돌아볼 때 우리는 감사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앞에 닥친 그 어려움을 붙잡고 씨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이제까지 베푸신 은혜를 되돌아보고 믿음을 먼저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 이름을 의지하고 담대히 현실의 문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상황과 현실은 늘 만만치가 않습니다. 시인의 과거의 믿음의 회상과는 달리 지금 전혀 다른 상황이 이스라엘 앞에 펼쳐져 있죠. 그러나 오늘 이 시인은 그 믿음과 현실의 모순 때문에 괴로워하고 낙심하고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믿음을 버리지 않았고 현실을 부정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현실을 부정하지 않고 믿음을 근거로 그 현실을 하나님께 바꿔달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과 현실을 회피하지 않고 부정하지 않고 믿음을 근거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시인이 더 견디기 힘들었던 이유는 하나님께 버림받을 만한 잘못을 저지른 적도 사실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이 당하고 있는 그 환난의 원인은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원인이라도 알면 마음이 참 시원하겠는데, 뭔가 잘못한 것이라도 있으면 회개하고 돌이키겠는데 이유를 몰라서 더 답답합니다. 우리도 이럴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는 이 불합리한 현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는 이 사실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깊은 마음 곳까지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인간관계에서 우리에게 아무 잘못이 없다는 거, 억울하게 당하고 있는 이 현실이 내 탓이 아니라는 거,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게 참 위안이 됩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그러한 위로를 얻고 있습니다. 현실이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우리가 믿음 안에서 버틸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계시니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일어나 도와달라고 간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날마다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의뢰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한없이 인자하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믿음과 전혀 다른 현실을 만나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믿음과 현실이 참 다릅니다. 억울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현실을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계신다. 주님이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다 알고 계신다. 그 마음속 깊은 곳까지 내 마음을 이 세상 사람 아무도 몰라도 주님은 알고 계신다. 이 하나님의 위로와 이 하나님의 격려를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